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차돌이 김영수는 어, 자동차 매입, 판매, 수출, 폐차를 담당하고 있는 어, 프로가 되고 싶습니다. 어, 현재 프로의 길로 진행 중인데요. 어, 차돌이 김영수가 얼마 전에 매입한 쏘렌토 엠큐포 이천이십일 년식 어, 간단 휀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어, 조수석 휀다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인데 어, 주행거리가 삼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 아주 신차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완전 산뜻하고 획기적인 쏘렌토, 쏘렌토 엠큐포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멋진 자태를 가지고 있는 쏘렌토 엠큐포입니다. 어, 현재 이 차량은 우리 엔카라 그러죠? 엔카 촬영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어, 그 전에 어, 차, 차돌이 김영수가 시간을 좀 내어서 어, 고객님께, 구독자님께 어, 이런 산뜻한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며 어, 주행거리 이제 삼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사고 부위는 어, 조수석 휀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조수석 휀다 교환 하나 있는데 어, 제가 말하지 않으면 이거 보통 알 수가 없습니다. 요즘 도색 기술 정말 끝내주거든요. 그래서 어, 사고라고, 사고라고 말하지 않으면 어, 일반인들은 어, 눈치채지 못할 만큼 아주 깔끔하게 도색을 해 두었습니다. 어, 이 차량은 보시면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라운 시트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브라운 시트. 어, 브라운 시트에다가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있으며 어, 오토 스탑 기능도 있으며 어, 뒤에 후방 카메라가 별도로 보일 수 있는 그런 view 장치가 있습니다. 음, 이 차는 브라운 시트이며 아주 깔끔합니다. 뒷좌석이 보시면 등급이 어, 좋아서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어, 행여나 캠핑 가셨을, 캠핑 가셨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어, 전원 장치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가 전동 트렁크입니다. 어, 전동 트렁크 오 인승인데 어, 이 뒷좌석을 눕히게 되면 어, 간단하게 차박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어? 이 열. 제가 이 버튼은 처음 보는데요. 아, <laughs> 이 버튼 누르, 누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의자가 이렇게 자동으로 눕습니다.
와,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의자가 자동으로 폴딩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다시 한번 의자는 펼쳐 두도록, 두도록 할 것이며, 할 것입니다. 어, 타이어 트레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타이어 트레드 아주 깨끗합니다. 휠 기스 하나 없, 없, 없는 정도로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타이어 트레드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동 시트 차트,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어, 사용하고 있으며, 음, 메모리 시트, 어, 그리고 모든 게 차선 유지 보조 보시면, 어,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으며, 어, 이 차 고객님께 아주 좋은 차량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어, 뒷좌석 이제 원상 복구 시켰습니다. 보시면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가 있으며 컵 홀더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는 아주 편리함을 자랑하고 있는 쏘렌토 엠큐포, 거의 신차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아닌 차량입니다. 어, 이렇게 새로운 주인이 되실 분을 기다리오, 기다리오니, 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어, 고객님께, 고객님께서 계신 곳으로 제가 서비스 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 보실 수 있도록 고객님께서 계신 곳으로 이 차를, 어, 제가 직접 움직여서 선보일 수도 있사오니 한번 문의 주시면 즐거운 쇼핑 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옵소서. 감사합니다.